강곤을 막지 말고 어, 요렇게 하자 차라리. 음. 자, 어쨌든 간에 <laughs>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정신을 좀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어, 아까랑 마찬가지로 일단 배치가 바뀌었으니까, 아, 요번엔 또 얘가 행동을 못하네. 자, 생명력이 보시면은 백칠십사가 남아있는데 어, 백육십에서 이백육십팔의 피해를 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 여기 아이, 아이 화살표 이 그지 같은, 자, 여기서 일단 요걸 치고요. 어, 친 다음에 자, 마법 뭐 쓸만한 게 전혀 없어. 음, 그 다음에 에이치피가 좀 적다 싶은 게 이백이십, 백팔십일, 오케이. 저기다가 한 발, 여기다 한 발, 그 다음 방어 타고요. 아, 씨. 자, 백십일이 남아있는데요. 요거 때리고요. 네, 여러분들 드림팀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자, 이거 그냥, 그냥 해야겠네. 안되겠다. 뭘로 막던 간에 안되겠다, 이건. 자, 오십, 백구십일 남아있는데요. 오십짜리를 마무리하면은 여기가 뚫려버리잖아. 그니까 요거를 쏠까? 강곤이 다음 차례가 확실히 온다고 치면은 강곤을 밑으로 내리겠는데, 네, 진영을 좀 더 바꿔가지고 다시 하고 싶긴 한데, 어, 자꾸 세이브 로드를 반복하면 시청자분들이 싫어하니까 요 상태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화살 쏘고요. 어, 요거 뚫어주고, 그 다음에 얘 가만히 있고, 자, 멍멍이 한 마리 남았네? 아, 이러면 안되지. 음, 그 다음에 자, 쏘, 어, 때리고, 어, 강곤 차례가 일단 오긴 왔네요. 오긴 왔고요. 자, 강아지 일단 잡고요. 어, 죽음의 시선 잘 떴고요. 그 다음에 그엘은 뭐, 음, 자기 운명을 받아들이죠 뭐. 일단 차례가 오긴 왔네요. 그래서 한 마리 잡겠네. 자, 그엘 몇 마리 남았죠 이제? 어, 삼십삼, 십사. 오케이, 요렇게 하자 그냥. 자, 좀 더 여러 번 해보고 싶긴 한데 이렇게 합시다 그냥. 어, 강곤의 위치를 바꾸니까 또 딴 데로 가고 막 그런 식으로 바뀌니까, 패턴이 바뀌니까 그냥 요렇게 하자. 자, 그 다음에 흑기사가 있는데요. 흑기사 일단 엠피 남아있는 게 칠십이 남아있어가지고 조금 불안하긴 한데, 엠피 칠십이라. 자, 세이브 한번 하고, 아, 이게 차라리 그냥 부영을 뽑아가지고, 예, 어떻게 했냐, 어떻게 하는 게 나았냐면은, 이거 부영을 뽑아가지고 이걸 다 좀 나눠 놓은 다음에 강곤을 위주로 갔으면은 강곤이 반격을 해가면서 한, 한 네세 마리 잃고, 잃고 뭐 그런 식으로 활동을 해가면서 잡았을 텐데, 음, 어, 제 생각이 짧았습니다. 자, 어쨌든 가보죠. 어, 뭐야, 안 나눴, 어, 뭐야. 아, 고기방패 다 죽었구나. 오. 자, 얘 마법 뭐 쓸만한 거 없었죠? 이 큰일 났네? 방패가 다 죽었구나. 이거는 안 되지. 자, 일단 우리 무서운 드레드나이트가 앞으로 오고 있는데요. 자, 이거는 어, 그 뭐야, 엘프를 한 두 묶음? 그 정도로 나눴어야 됐나? 자, 데미지 줄 수 있는 게 일단 모르겠다. 한번 해보자. 야, 못 잡았어 이걸? 일 남았어. <laughs> 자, 일 남아있네요. 가서 싸우고.
괜찮아요. 마법 있어요. 할만해요. 여기서 얘, 얘가 짤짤이 하면 돼요. 자, 여기서 두 마리가 남아있, 어, 두 마리가 남아있는데요. 위에 거는 원거리 페널티 안 받으니까 여기다 쏘고요. 그 다음 요거 쏜 다음에 이 켄타우로스를 이용해서 짤짤이를 계속해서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대기 타고요. 옵니다. 네. 아, 화살? 아, 이 정도는 돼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요 녀석이 이동력이 삼으로 줄어들었잖아요. 삼, 일, 이, 삼. 애매하네요. 음, 굉장히 애매한 이동거리인데, 그러면 밑쪽으로 유인을 하자. 자, 일, 이, 삼. 여기인가? 어, 일, 일, 이, 삼, 일, 이, 삼. 오케이. 여기다. 자, 여기다 배치하고요. 백십오가 남아있는데 요거 잡고요. 그 다음에 얘 사십 나왔지? 이십. 오케이. 자, 화살로 일단 요거 하나 마무리하고요. 요거 쏩니다. 자, 마무리됐고요. 어, 사기 증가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쏘고요. 자, 여기서 대기 타고요. 자, 와라. 자, 요렇게 일단 오고 있고요. 밑쪽으로, 어, 밑쪽으로 잘 유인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 다음 턴을 어떻게 해야 될까? 얘를 그냥 한 마리 죽여버리고 유인을 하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고기방패가 전부 다 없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자, 턴 오는 순서가 어떻게 되지 근데? 얘부터인가? 일, 이, 삼 이쪽 하자. 오케이, 요렇게 하자. 자, 그 다음에 에이치피 남아있는 거 볼까요? 백이십, 백십오, 백이십 뭐 대충 요런 식으로 남아있는데요. 어, 확실한 마무리를 위해서 이게 구십짜리라서 어차피 이 백십오짜리 못 잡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요거 한 발 쏘고요. 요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어, 턴이 바로 왔네. 아, 선턴 잡지 참. 오케이. 자, 올라갑시다. 두 날 걸었었지. 자, 그리고 요 녀석을 잡아주면은, 어우, <laughs> 사기 증가. 어, 뭐야, 안 죽었어? 팔 남았네. 자, 빠지자. 자, 일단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했고요. 올라가서 어, 요 사이클 저장소 같은 경우는 지금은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이게 만티코어였으면 그나마 할만한데 스콜피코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녀석한테도 아직은 안 될 것 같고, 자, 이거는 알라마를 좀 어떻게 써야겠다. 이거 일 일째고 여기 들리지 말고 알라마를 이쪽으로 보내가지고, 그러고 보니까 선술집의 전턴에 그 전주에 맞춰놨잖아요, 영웅을. 근데 맞춰놓은 걸 안 뽑고 그냥 왔네요. <laughs> 안 뽑았어. 자, 어쨌든 간에 고기방패도 좀 뽑아주고 대충 한 요 정도 뽑은 다음에 이 릴레이식으로 뽑아서 어차피 영웅 필요하니까, 아, 이 드워프 진작에 버릴 거 이거 왜 갖고 있어. 자, 가서 어, 요런 식으로. 자, 그 다음 gem, 어, 일단 둘러보기나 할까? 그리고 여기서 요성에서 자, 영웅을 우프레틴, 드워프 특기. 야, 드워프 특기 멋지죠. 차라리 드워프를 쓰려면 드워, 드워프 특기보다는 어, 그 뭐야, 마법저항 특기를 쓰는 게 나은 것 같아.
자, 여기는 이런 애들 있고, 여긴 뭐가 있던 거지? 자, 여기서 상자 없고, 여기 막혀있는 길이었네요. 자, 지금으로서 상대할 만한 게 사이크로스도 안되고 스콜피커도 안되고 사탄. 자, 그나마 만만한 게 사탄인데 이게 몇 마리죠? 열대. 이거 안되겠네. 자, 안되겠긴 한데 일단 몇 마리 있나나 봅시다. 자, 몇 마리 있나 잠깐 보기나 합시다. 자, 몇 마리죠? 어우, 야, 아크데빌도 있고. <laughs> 자, 대충 요렇게 있네요. 음, 요런 식으로 있고요. 음, 한번 찔러볼까 그래도? 자, 요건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되는데, 자, 몇 마리 있나 잠깐 본 거고요. 자, 일단 요렇게 하면은 죽고 시작하죠. 어, <laughs> 사기. 사기도 높네. 자, 요거는 뒤에서 엘프 받아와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엘프를 받아오면은 그래도 데미지가 어, 잡을 정도의 데미지 되니까. 그리고 여기 보니까 전장의 수갑이 있네요. 전장의 수갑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아티팩트인데요. 네. 아, <laughs> 사탄 겁나 멋져? 멋지기만 하죠. 네, 딱 멋있기만 해요. 어, 그리고 보자. 클랜시. 어, 알라마가 차라리 여기로 오지 말고 여기서 그 엘프로 그엘로 바꾼 다음에, 아니다 아니다. 여기다 보루를, 아, 이런 젠장씨. 이러면 안되지. 이러면 안돼. 그러면은 이거는 어, 선술집에서 우프레틴, 와이스탄 둘 다 싫은데, 전 둘 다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어, 보자. 어차피 뽑을 거 사우럭이랑 이 우프레틴을 맞춰놓고 우프레틴을 위로 올리겠습니다. 위로 올려서 어, 아, 나 실수했다. 씨, 아, 저 세이브 언제 했죠? 나 세이브 언제 했죠? 일단 이십팔 분 이거 세이브하고 그 다음 잠깐 로드 해볼게요. 어, 이십팔 분이고 오케이, 여기네. 딱 좋다. 오케이, 좋아요. 제가 하려던 게 원래 뭐였냐면은 여기서 이 뭐야 사우럭으로 맞춰놓은 다음에 맞춰놓은 다음에 이렇게 어, 자, 아, 우프레틴 아닌데. 아이, 몰라. 자, 이렇게 맞춰놓은 다음에 여기서 그 뭐야 음, 켄타우로스를 뽑아가지고, 아, 오케이. 아, 농가 안 지어져 있었구나. 제가 하려던 게 뭐였냐면 여기서 농가에서 엘프를 뽑아가지고 올라가서 얘한테 준 다음에 위에다 그랜드 엘프를 뽑게 건물 지은 다음에 그랜드 엘프로 만들어서 그 다음에 내려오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었네요. 자, 일단 그러면은 음, 올라가고 차라리 그럼 여기다 뽑을 걸 그랬어. 자, 여기서 턴을 넘기겠습니다. 자, 턴 넘기고요. 일단 금광을 먹었으니까 살림살이가 훨씬 나아졌죠. 자, 물레방아 어, 찍고, 네. 아, 다시 하자고요? 아, 괜찮아요. 어차피 여기서 싸우러 뽑아야 되니까. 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건물 향상된 농가 요렇게 짓고요.
자, 그 다음에 싸우럭을 뽑기가 왠지 좀 아까워졌다. 자, 올라가서 여기서 직접 하자. 자, 요거를 일단 그랜드 엘프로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요번 주차 이 일차네요. 이 일차고 어, 뽑을 수 있는 거 없죠. 어, 오케이. 고기방패도 많이 있고, 요 상태로 얘한테 전해줘서 전해주고, 요렇게 이건 이동력 깎아 먹으니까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요 상태로 어, 릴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그 빨리 좀 잡게끔 릴레이를 해가지고 전해주고요. 그 다음에 대충 한 요 정도에 서 있으면은 받을 수 있겠지? 한 요 정도? 자, 요 정도쯤에 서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랜시는 다 했구나. 언제 했대? 자, 다음 터, 어, 일단 돈이 있으니까 싸우라고 지금 뽑을까? 자, 우럭이를 지금 뽑아놓는 게 어차피 뽑을 거 자원 영웅은 빨리 뽑는 게 낫잖아요. 네. <laughs> 아, 에스오디 즐겨봤다고요? <laughs> 어, 뭔가 그런 쪽을 좋아하시나봐요. 자, 여기서 뭐가 좋느냐? 여기서 그 영웅 중에 그 제가 언제나 즐겨 쓰는 영웅이 한 명 있는데요. 어, 노라 안콩이님, 어, 읽기가 왜 이렇게 어렵지? 어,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사백칠십칠 번째 팬클럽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키레를 쓰고 싶긴 한데 그 전에 어, 뭐야, 안 나왔나? 설마. 자, 좀 천천히 볼게요. 천천히. 음, 제다이트, 제다이트. 아니, 제다이트 말고 걔 누구야? 세 글자. 어, 이름 또 까먹었어. 제다이트 말고 그 이름이, 이름이 자, 일단 볼게요. 어, 없네. 아, 여기 있겠네. 이런 씨. 자, 봅시다. 아, 근데 싸우럭 뽑아야 되는데. 음. 네, 알라마, 오케이. 네, 알라마를 뽑으려고 한 건데 싸우럭을 여기다 맞춰놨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 그냥 하나 뽑자. 자, 그 뭐야, 어, 자원 상황이 조금이라도 나아지기 위해서, 나아지게 하기 위해서 이걸 그냥 일단 뽑을게요. 그 다음에 켄타우, 어, 켄타우루스 먹고 풍차 가고, 그 다음 잼 그대로 있고요. 턴 종료하겠습니다. 자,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고요. 재밌게들 보고 계시다면 up 버튼과 즐겨찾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프레틴 가가지고 어, 딱, 딱 좋다. 병력을, 아, 이동거리 딱이었네. 완벽하다. 자, 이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요 병력을 기반으로 한번 위쪽에 있는 녀석들을 요것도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그냥 해보자. 요렇게 해서 음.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배치를 해야겠죠. 그리고 요거 밑으로 빼고 어, 요렇게 가봅시다. 자, 일단은 여기서 요거부터 어, 간단하게 몸풀기로 스콜피커부터 한번 잡아봅시다. 자, 가자. 자, 다섯 묶음이네요. 스콜피커 다섯 묶음 있고요. 여기다 배치하고 열한 칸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오케이. 열한 칸, <clears throat> 스콜, 스콜피코어가 직선상에 두 칸짜리한텐 바로 왔었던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이걸 여기, 어, 안되나? 음, 일단 여기, 그리고 얘를 빼야 될 것 같은데 얘를 놓고, 자, 요거 잠깐 실험 좀 한번 해볼게요. 실험 좀. 얘를 일단 빼고 대기를 한번, 아예 두 날 한번 걸어보자. 얘를 뺀 다음에 요 상태에서 해봅시다. 어, 일단 직선상이 두 칸짜리한테는 오죠. 어, 오케이, 됐다. 자, 여기서 두 날 일단 쓰겠습니다. 두 날 쓰고요. 봅시다. 그 다음에 두 마리가 앞에 와 있는데, 요 녀석들은 이 스콜피코어는 음, 업그레이드를 해도 참 육 티어 중에서 굉장히 버림받는 그런 녀석들인데, 자, 일단 데미지가, 아, 나 요거 쏘고 싶은데 일단 대기 한번 타볼까? 자, 여기 이제 틀어 맞고요. 맞고, 음, 그 다음에 여기서 찌르면은 구십구에서 백사십구의 피해. 자, 일단 못 잡기는 하는데 때릴까? 자, 이거를 한 대 때리고 그 다음에 요걸로 얘를 쏘자. 두 마리짜리 쏘고, 오케이, 잘 왔다. 자, 세 마리짜리한테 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장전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팔십삼에서 백삼십구의 피해잖아요. 요걸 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딱 좋고요. 그 다음에 음, 오니까 얘가 육이고, 아, 오케이. 자, 넘어가고요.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자, 일단 요거 마무리부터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칸이니까 어, 딱 닿네. 아이, 이런. 자, 일단 요거 마무리하고요. 요거 마무리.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번개를 써주고 싶긴 한데 어, 마날 좀 아끼겠습니다. 위에 더, 어, 더 싸워야 될 애들이 많으니까 요 상태에서 넘어가고요. 넘어가고, 자, 볼까요? 한 마리, 세 마리 있긴 한데 세 마리가 원거리 페널티 받고, 요거는 음, 이 켄타로스로 마무리할 수 있으니까 요걸 쏘겠습니다. 자, 그리고 누구죠? 어, 아, 대기 탔구나. 아이, 좋네. 어, 근데 안 죽었어? 자, 몇 남았어? 십구 남았고요. 요거 찔러서 잡고 가서 마무리하고, 오케이, 좋습니다. 자, 고기방패 일곱 마리를 잃고 일단 요렇게 광, 광산 하나 먹었고요. 그 다음에 고기방패를 다시 한번 요렇게 나눠놓고, 자, 이제 사이클로스는 좀 무리가 있고, 이 뭐야, 아크데빌이랑 맞짱을 떠야 되는데 저 아크데빌한테 피해가 상당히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걱정이긴 한데, 음, 뭐 어떻게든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 뚫어준 다음에 갔으면 이 부여웅들이 올라갈 수 있었을 텐데 좀 아쉽네요. 음. 자, 그리고 우리 사우럭, 우럭이. 자, 우럭이는 열심히 여기 돌아다니면서 어, 풍차 같은 거 찍어주고, 풍차, 물레방아 뭐 그런 거 찍어주고 한가하게 어, 놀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열대 어, 공포의 기사가 있는데요. 요거 열 마리씩 나눠놓고 공포의 기사를 한번 상대해 보겠습니다.
네, 울어가 왜 울어, 그죠? 어? 잠깐만, 언데드잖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자, 일단 바, 당연히 받긴 해야 되는데, 어, 이, 음, 이걸 누구 분배해서 줘야 되나? 차라리 언데드 병력만 갖고 다니는 애를 하나 뽑을까? 자, 이거는 타미카를 하나 뽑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음, 이거는 제가 보기엔 타미카를 하나 뽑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보시면은 이 타미카를 이 둘 중에서 뽑을 수 있는 데가 있단 말이에요. 타미카, 타미카, 타미카. 자, 네크로, necromancer, necromancer, necromancer. 설마 막아놨나? 설마 이 미션이 necromancer 잡는 거라고 막아놨나? 어, 막아놨나 보다. 어, 그러네. 막아놨네. 미션 자체가 necromancer들을 죽이는 그런 미션이라서 necromancer를 못 뽑게 됐네. 오케이. 아, 울동네 겜대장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어, 좀 더 재밌게 열심히 해달라는 의미로 알고 감사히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간에 돌아가고요. 자, 여기 부여웅이 하도 많아가지고 이거 북적거리기만 하지, 음, 정리가 안 되네. 자, 일단 이 상태로 건물이나 짓고 턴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를 슬슬 지어줄 때가 됐는데 돈이 너무 없죠. 돈이랑 자원이. 자, 일단 여기 성을 지을 수 있는 상태네요. 근데 성을 지어봤자 어, 엘프나 좀 늘어나지. 근데 또 의사당 탱크는 타긴 타야 되는데. 자, 일단 여기 성 짓자. 그래. 의사당 있긴 해야 돼. 성 짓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성체를 이제 슬슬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루 좀 빨리 지어야 되는데 이거 대장간이나 일, 미리 지어놓자. 자, 요렇게 턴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이카, 타이탄은 원거리 페널티는 있고요. 그 근거리 페널티가 없어요. 어, 여기 갔었나? 음, 지금 상황에서 켄타우로스가 있어봤자 뭐 의미가 없겠지. 여기 갔었고, 그러면은 이제 얘는 본격적으로 이 가운데 블랙 드래곤이랑 맞짱 뜨면서 싸워야 되는데, 자, 아까 말했던 대로 영웅을 하나 더 뽑아서 언데드들을 좀 나눠놔야 돼요. 안 그래도 지금 드림팀이라서 사기 똥망인데, 아니다. 어차피 사기 똥망인데 그냥 이 상태로 다닐까? 음, 어차피 망인데, 어, 그래. 이 상태로 그냥 다니자. 그래. 좋다. 이렇게 가자. 음, 좋습니다. 그리고 요번 주차에 그 뭐야 샤프슈터 뽑아가지고 천사랑 싸웠으니까 여긴 아마 뽑았을 테고. 그리고 잼. 자, 사탄이랑 맞짱 뜨러 가보겠습니다. 네, 그러네요. 이제 켈베 한 마리 남았으니까 버려서 조금이라도 높여야겠는데, 근데 파티에 언데드가 있기 때문에 무의미하단 말이죠. 그 뭐야 그 녀석들을 나눠주, 어, 나눠줄 거 아니면은 음, 자, 일단 여기. 자, 다음. 자, 올라가고요. 다음, 다음. 자, 요 전투는 지금 마나가 사십육이 남아있으니까 아마 안 될 거예요. 어, 도망다니면서 뭐 쏘고 번개 쏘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럴 만한 여력이 없으니까. 자, 일단 시작해볼까요? 아우, 사기 증가 진짜 징그럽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배치, 여기랑 여기 배치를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망했네요. 자, 괜찮아요. 뭐 어떻게든 되겠지. 자, <laughs> 다시 합시다. 다시 합시다. 자, 봅시다. 여기서 여기 배치하고 그 다음에 보자. 여기가 직선이지. 여기 배치하고 그리고 얘를 어, 여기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아, 얘 막혔네. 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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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아, 이런 씨. 자, 얘 딴 데다 보내버리고요. 그 다음에 얘 보내고, 자, 넘기고. 근데 또 이렇게 하면, 아, 이렇게 하면 또 로그가 맞는구나. 아크데빌이 있으니까. 어, 이거 무의미하네, 그럼? 그럼 어차피 못 이긴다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하면은 아크데빌이 궁수한테 붙겠죠? 그러면 지금의 병력으로는 좀 무리가 있나 싶은데 일단 한번 해볼까? 어, 당연스럽게도 이렇게 엘프한테 붙었습니다. 어, 밑에 되게 잘 보인다. 여기다가 유성폭풍이나 막 그런 거 한번 쏘고 싶다. 자, 일단 둔화 쓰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 답이, 이거는 피해를 안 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여기 맞고, 자, 여기 맞고, 그 다음에 사십칠 마리 줄 수 있는 피해가 오십사에서 팔십일. 음, 자, 대기. 일단은 한 마리짜리 백삼십삼의 피해. 애매하네요 되게. 요거 쏘고, 그 다음에 어, 얘 대기 탔구나. 대기를 탔으니까 일단 요거 반격을 빼자. 반격을 빼고요. 올라가서 요걸로 찌릅니다. 뒤에서 찌르고, 어, 사기 증가 좋네요. 그 다음에 쏘고, 아, 그러니까 여기 좁은 데다가 음, 궁수 두 개 붙이고. 근데 그러면은 얘, 이 일반 사탄한테도 맞을 거예요. 지금 선턴을 잡을 수 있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음, 아니면은 켄타우루스를 양쪽에 그 한 스무 마리씩 분배해서 막는다던가, 그러면 그나마 버티긴 하겠네. 어, 그러네. 그게 답이네. 오케이. 역시 에베님. 역시 에베님. 역시 희망의 고수. 어, 일단은 어, 위에 거부터 요 상태로 한번 가봅시다. 얼마나 피해를 많이 보는지 한번 보자. 자, 넘기고요. 음, 넘기고 넘기고. 자, 여기서 오십구 남았고 못 잡네. 에이씨, 때려 그냥.
자, 그 다음에 오십일 남았고요. 오십일 남은 거는 마나로, 아, 아니다, 아니다. 이거 그냥 쓰자. 때리고. 네, 바돌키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이건 아까 말한 게 답인 것 같은데요. 이거는 한번 해볼게요. 자, 로드를 해서, 로드를 해가지고 보자. 여기서 이거를 다 합쳐. 합친 다음에, 합친 다음에 두 묶음으로. 근데 그 전술이 지금 자리가 됐나 모르겠네? 거기 다 들어갈 만한 자리가 됐나? 자, 한번 찔러봅시다. 어, 보자. 여기 한, 어, 두 칸. 여기, 여기, 여기. 어, 되네? 딱 되네? 자, 그랜드 엘프를, 아이, 잘못 세웠다. 자, 일단 빠지고, 그랜드 엘프를 절로 보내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 틀어막고. 네, 아, 저는 초고수가 아니에요. 저는, 저는 개하수예요. 자, 여기 막고, 그 다음에 여기다 막고, 넘어가고, 여기다 막고. 오케이, 요렇게 가겠습니다. 요게 그나마 제일 많이 버티면서 제일 피해를 많이 주는 방법인 것 같다. 근데 역시 걱정은 했지만 이렇게 하니까 역시나, 역시나 켄타우로스가 못 버티네. 이 사탄의 범위에 닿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해도 문제구나. 이거 안되겠다. 일단은 여기서 좀 더 해볼 만한 게 이 앞쪽에 켄타우로스를 좀 더 많이 배-, 아, 의미 없겠다. 이거는 안되겠네. 음, 한 턴 더 때리는 정도의 효과밖에 없겠다. 자, 일단 볼까요? 데미지는 육십사에서 백십사. 이거는 그냥 안 되는 전투네요. 안 되는 거네. 자, 아크데빌 쏴서 어, 팔, 칠. 여기에 만약에 haste까지. 네. 아, 왼쪽 밑에? 아, 여기다가? 어, 그럼 얘가 십일이니까 여기까지는 올 텐데? 음, 그래요. 일단 요 상태로 한번 해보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건 제가 보기에는 그냥, 그냥 안 되는 전투 같은데, 일단 그래도, 어, 재미로 한번, 음, 봅시다. 음, 여기서 이제, 어, 앞에 있는 요게 뚫리겠죠? 여기서 방어 한번 더 타고 방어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구십오가 남아있는데, 어, 구십사. 여기서 번개 한 발을, 음, 한 마리한테 쓰고, 한 마리한테 써버리고, 한 마리를 확실하게 마무리하고, 어, 마무리를, 아, 이, 씨. 이, 이라니. 어, 대기 타고요. 그 다음에 요거 구십오짜리. 이거 마무리, 아, 이런 씨. 자, 어쨌든 간에, 어, 대충 요거는 여기까지 버틸 수 있는 것 같은데, 자, 아까 말씀하신 게 뭐였죠? 여기서, 그 다음에 엘프 두 마리 붙이고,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laughs> 이씨. 그리고 여기를 어, 막아봤자 한 마리한테 맞을 테고 얘한테 단, 얘한테 안 닿겠고, 여기 배치가 되니까 이게 이 세 자리인데 이게 여기랑 여기를 막으면은 어, 그럼 안 되고, 어, 네, 이렇게 하라는 말씀이 아니다 그거죠? 그러면은 네, 한 마리씩 나눠야? 제가 지금 이해가 조금 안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 상태로 한 다음에 두 마리를 붙인 다음에 어, 붙인 다음에 어, 모르겠네. 일단 요 상태로 싸우라 그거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네, 요렇게. 네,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네, 공격해서 진영을 여기서 일단 이 사십칠 마리랑 한 마리씩 요렇게 하라는 거 맞죠? 그 다음에 네, 궁수 밑에 붙이고 붙이고 그 다음에 음, 엘프 위에 붙이고 그냥, 그냥 나머지 애들 막 붙이라 그거예요? 뭐 요런 식으로. 일단 여기 자리는 어, 사십칠 마리가 있는 게 나을 것 같고, 자, 쟤 빼자. 어, 얘 빼고 그 다음에 사십칠 마리를 여기다 배치하는 게 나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근데 이게 데빌이 어, 잠깐만, 이거 데빌이 한 칸짜리잖아요. 네, 왼쪽 위에? 아, 여기, 여기다 배치를 하라 그거예요? 이 밑에 말고? 아, 왼쪽 하단 맞는데? 음, 한 분만, <laughs> 한 분만 말씀해주세요. 한 분만. 자, 이거를 요렇게 하란 거예요? 요렇게 해서 여기 틀어 막고 여기 틀어 막고 요렇게? 음, 요렇게 하라 그건가 본데 일단 해볼까요 그럼? 음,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사십칠 마리 앞에 하나를 냅두면 사십칠 마리가 한 대 더 버티니까 음, 이게 틀렸네 그럼. 자, 일단 두나 써보고요. 어, 보자. 아크데빌부터 치고 치고 어, 대기 타고 음, 아크데빌 한 마리 줄이고, 자, 뒤에 있는 거 오고 방어하고. 근데 이거는 그 화력상 안 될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네, 그죠? 음, 일단 뭔가 재밌는 방법 같아가지고 한번 해보고 있긴 한데 이건 화력상, 자, 일단 백칠십이가 남아있는데요. 확실한 마무리를 위해서 번개를 여기다 꽂아버리고 이걸 잡아버린 다음에 어, 음, 보자. 한 마리는 일단 잡을 수 있죠. 한 마리 잡고 어, 대기 타다가 어, 보자. 여기서 요거 쏘고 어, 아, 야, 사기 증가에다가 이거 되게 잘 되네?
자, 이거 느낌 좋은데요? 어, 아, 그치만 뚫렸죠. <laughs> 역시나 이렇게 되죠. 자, 넘어가고, 음, 방어하고, 방어하고, 여기서 일단 번개로, 이게 한 마리지, 근데 어, 백구짜리네. 백구면은 얘가 못 잡지, 아슬아슬하게. 에이, 좀 애매하다. 여기다 한 발 쏘고, 이, 이걸로 어, 백육십 남아있고, 백육십짜리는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데, 한 마리라도 일단 확실하게 잡아버리고, 번개 데미지가 있으니까 대기 타고 여기 다시 틀어 막으면 한 턴 더 써먹을 수 있는데, 어, 이렇게 되면은 마나가 있으니까 지금 마나를 이용해서, 아, 야, 사기가 왜 이렇게 아까부터 잘 뜨지? 야, 이거 되게 잘 되고 있다. 이겼다, 이거. 이겼네요, 이거. 헐, 이럴 수가. 일단 백 일 남아있잖아요. 이거 내비두고, 어, 번개를 여기다 꽂아버리면 백이십이 남는데, 백이십 남는 걸 잡고, 야, <laughs> 이기네? 야, 역시 고수가 가르쳐주는 건 뭔가 달라. 어, 이겼네요. 야, 역시 고수의 생각은 달라. 자, 요렇게 이겼네요. 오, 대단하다. 역시. 자, 여러분들 그 뭔가 나는 정말 히어로즈 초고수다, 어, 정말 진짜 당할 장 없다, 그런 분들은 에베님과 한번 멀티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일단 요 사이클롭스 킹 같은 경우는 선턴잡이가 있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여기는, 아, 근데 여길 또 나가버리면은 다시는 안 올 것 같단 말이지. 위치, 위치상 굉장히 구리기 때문에, 음, 아, 이 위치상 굉장히 여기가 다시 오지 않을 법한 위치이기 때문에 이 사이클롭스를 안 잡으면은 이걸 영원히 못 가져갈 것 같단 말이, 어, 못 가져갈 것 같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음, 이거를, <laughs> 아, 이걸 근데 지금 못 치는데 마나도 떨어졌잖아. 어, 마나도 없고. 일단 가자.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저거까지는 안 된다. 네. 번개? 근데 그게 마나가 지금 십칠인데요? <laughs> 십칠이고 이게 만약에 몇 묶음인지, 아, 일단 그럼 다음 턴에, 어, 몇 묶음인지 보기나 합시다. 몇 묶음이 있는지 보기나 합시다. 자, 그리고 우프레틴 다시 돌아갑시다. 얘 할 일 다 마쳤어. 이제 할 일을 다 마쳤고요. 자, 올라가고요. 음, 그죠? 일단은 전술도 있고, 거기다가 그 그랜드 엘프랑 엘프가 있는데, 제가 걱정하는 거는 저 그랜드 엘프랑 엘프를 그나마 있는 저거를 좀 잃어버릴까봐. 네, 잡을 수는 있어요, 일단. 어, 가서 농가에서 뽑아주고, 그 다음 돌아가고. 자, 건물 볼까요?